일. 밀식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밀식한 임부는 줄기가 굵고 근기가 발달하여 풍해 설해 등 위해에 강하다. 이. 버드나무류 및 사시나무류의 파종상을 제작하려고 한다. 가장 적합한 형태는 일. 저상. 삼. 파종상 실면적 오백 밀리미터, 엠투당 묘목잔존 본수 육백 본, 일 그램당 종자 평균 잎수 육십 잎, 순량률 영 점 구, 발화율 영 점 구, 묘목잔존율 영 점 삼인 경우 파종량은 삼. 약 이십일 킬로그램. 사. 토양수의 종류 중 피에프 사월 이일에서 오월 오일에 해당하여 식물의 이용이 불가능한 것은 일. 팽윤수. 오. Pinus densiflora form multicaulis 이키학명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Form multicaulis는 변종을 나타낸다. 육. 음수갱신에 가장 불리한 작업법은 사. 모수림 작업. 칠. 수목종자 순량률 품질 기준이 가장 높은 것은 일. 잣나무. 팔. 식재밀도에 영향을 미치는 인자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줄기가 자유롭게 굽는 수종은 소식한다. 구. 나자식물의 수정 과정에서 나타나는 특징으로 옳지 않는 것은 사. 한 개의 정핵은 난자와 결합하여 배를 만들고 다른 정핵은 두 개의 극핵과 결합하여 배를 만드는 중복 수정을 한다. 십. 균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 인산 등을 포함하여 무기양료의 흡수를 촉진한다. 십일. 종자발화 과정에서 휴면의 원인이 아닌 것은 이. 사이토키닌 처리. 십이. 외림 작업의 적용이 가장 용이한 수종은 사. 리기다소나무. 십삼. 꽃의 구조가 열매가 되어 생성되는 구조 관계를 연결한 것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난핵배유. 십사. 일반적으로 수목의 광합성에 유효한 광파장 영역은 삼 점 사영영에서 칠백 나노미터. 십오. 풀베기 작업을 두 번 하고자 할 때 첫 번째 작업 시기로 가장 적당한 것은 삼 점 오에서 칠월. 십육. 수목종자의 발화를 촉진시키는데 가장 효과적으로 사용될 수 있는 물질은 일. 지베렐린. 십칠. 내음성이 가장 높은 수종은 이. Taxus cuspidata S. 이티제트. 십팔. 천연림 가꾸기의 간벌림 보육 작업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상층인관을 이루고 있는 임목의 평균 나무 키가 이 미터 내외인 임목을 제거한다. 십구. 묘포 토양의 조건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토심이 얕고 부식질이 많은 토양. 이십. 가지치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포플러류는 생가지치기를 하면 부후 위험성이 커진다. 이십일. 수목을 가해하는 해충의 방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방사선을 이용한 해충의 불임법은 국제적으로 금지되어 있다. 이십이. 잣나무 털녹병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여름 포자가 형성되기 전인 삼월까지 중간 기주를 제거해야 효과적이다. 이십삼. 소나무류 잎떨림병의 방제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풀베기와 가지치기를 지양한다. 이십사. 종자나 열매를 가해하는 해충이 아닌 것은 일. 솔나방. 이십오. 이 차 해충에 속하는 것은 일. 소나무좀. 이십육. 성충과 유충이 동시에 잎을 가해하는 것은 사. 오리나무 잎벌레. 이십칠. 밤나무 혹벌이 주로 산란하는 곳은 일. 밤나무의 눈. 이십팔. 전나무 잎녹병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여름 포자퇴는 살아있는 잎에서 월동한다.
이십구. 천연기념물이 아닌 것은 일. 무태장어. 삼십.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것은 사. 바이러스. 삼십일. 수목병의 대발생을 억제하기 위한 임업적 방제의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추운 지방에서 생산된 내동성이 강한 묘목을 조림한다. 삼십이. 참나무 시드름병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병원균은 라필리 에스피 이고 이것을 매개하는 것은 북방 수염하늘소이다. 삼십삼. 소나무 재선충병 예방 약제로 적합한 것은 이. 에마메틴 벤조에이트 유제. 삼십사. 산림해충의 생물학적 방제 방법은 이. 비티 수화제를 이용하여 솔나방 등을 방제한다. 삼십오. 온실 효과를 일으키는 가스가 아닌 것은 삼. 에스오포. 삼십육. 내화력이 강한 수종은 삼. 사철나무. 삼십칠. 미국 흰 불나방이 월동하는 형태는 사. 번데기. 삼십팔. 수목병 중에서 원인이 다른 것은 이. 벚나무 빗자루병. 삼십구. 바이러스 감염에 의한 수목병의 대표적인 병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그을음. 사십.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살충제는 사. 침투성 살충제. 사십일. 산림 표본조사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복합무작위 추출법. 사십이. 시범림의 종류가 아닌 것은 이. 산림교육 시범림. 사십삼. 윤벌기 삼십 년이고 작업급의 면적이 백이십 헥타르인 일본 잎갈나무림의 법정 축적을 벌기 수확에 의한 방법으로 계산하면 삼. 사천팔백 엠쓰리. 사십사. 임직이 망가의 기본 공식이 되는 것은 삼 번. 사십오. 임령 표시 방법에서 일 대 삼십오가 의미하는 것은 삼. 임분의 평균 임령. 사십육. 예정된 원가와 실제로 발생한 원가 사이의 차이점, 원인, 원인 제거를 위한 조치 등을 검토하는 것은 일. 원가 통제. 사십칠. 손익분기점의 분석을 위한 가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제품의 생산 능률은 판매량의 변동에 따라서 변한다. 사십팔. 다음 조건에서 소나무림의 임목가는 일. 약 백오십육만 원. 사십구. 말구직경 자승법으로 통나무의 직경을 측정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사. 수피를 제외한 길이 검청 내의 최소 직경으로 한다. 오십. 자연휴양림의 지정을 해제할 수 있는 경우가 아닌 것은 이. 정당한 사유 없이 승인을 받은 계획의 내용대로 사업을 이행하지 않은 경우. 오십일. 형수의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정형수는 흉고직경을 기준으로 한다. 오십이. 유동자본에 해당하지 않은 것은 사. 벌목기구. 오십삼. 자연휴양림의 지정을 위한 타당성 평가 기준으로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 이외의 자가 자연휴양림을 조성하려는 경우 최소의 산림면적은 이. 이십 헥타르. 오십사. 다음 조건에서 클리노메터를 이용한 임목의 수고 측정값은 사. 십이 점 육 미터. 오십오. 육림비의 절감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중간 부수입은 최소화한다. 오십육. 산림교육의 활성화에 관한 법률 시행령에 따라 숲길 체험지 도사를 배치하지 않아도 되는 시설은 이. 국립공원. 오십칠. 기스자료 관리 기능 중 공간 분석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삼. 근접 분석은 특정 위치를 에워싸고 있는 주변 지역의 특성을 추출하는 것이다.
오십팔. 한 가지 방안의 선택 때문에 다른 방안을 선택할 수 없어서 포기한 수익은 일. 기회원가. 오십구. 평가하려는 임목과 비슷한 조건과 성질을 가지는 임목의 실제의 거래 시세로 가격을 결정하는 임목 평가 방법은 일. 임목 매매가. 육십. 다음 조건에 따라 연수합계법으로 계산된 제육 년도 감가상각비는 이. 약 사백사만 원. 육십일. 임도에서 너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기럭계 및 옆도랑의 너비는 각각 일에서 이 미터의 범위로 한다. 육십이. 옹벽의 종류 중 형식에 의한 분류가 아닌 것은 사. 콘크리트 옹벽. 육십삼. 임도 설계도에서 평면도상에 표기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일. 물매. 육십사. 흙길의 균형을 얻기 위해 작성되는 곡선은 삼. 유토곡선. 육십오. 임도망 배치의 효율성 정도를 나타내는 개발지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 노선이 중첩되면 될수록 임도 배치 효율성은 높아진다. 육십육. 고저측량 기고식 야장기입에서 기준으로 되는 기계고는 삼. 그 점의 지반고 플러스 그 점의 후시. 육십칠. 임도 설계 시 흙량 산출 방법으로 옳은 것은 사. 종단면도와 횡단면도가 있어야 한다. 육십팔. 임도의 노면 침하를 방지하기 위하여 저습지대에 시설하는 것은 사. 통나무길. 육십구. 기계 경비의 직접 경비 중 기계 손실료의 구성으로 옳은 것은 일. 감가상각비 플러스 정비비 플러스 관리비. 칠십. 집재용 도구가 아닌 것은 일. 쐐기. 칠십일. 임도시공 현장에서의 안전사고 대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작업장의 정리 정도는 작업의 편의를 위하여 작업 상태 그대로 둘 것. 칠십이. 흙의 입경 분포 곡선에서 디십은 영 점 영사 밀리미터, 디삼십은 영 점 영육 밀리미터, 디육십은 영 점 일사 밀리미터였다면 균등계수는 사, 삼 점 오. 칠십삼. 트래버스의 종류가 아닌 것은 삼. 방위 트래버스. 칠십사. 일 슬래시 이만 오천 지형도에서 임도의 종단물매 십 퍼센트의 노선을 긋고자 한다. 등고선 간의 도상거리를 얼마로 해야 하는가? 일. 사 밀리미터. 칠십오. 아스팔트 포장과 비교하였을 때 시멘트 콘크리트 포장의 장점으로 옳은 것은 이. 내마모성이 크다. 칠십육. 직접 수준 측량에서 어떤 한 지점의 표고만을 알기 위하여 전시만을 취하는 점은 삼. 중간점. 칠십칠. 흙길에 있어 자연상태의 토양을 깎으면 토량이 늘어나게 되는데 다음 중 토량의 변화가 가장 큰 것은 이. 경암. 칠십팔. 다음과 같은 폐합다각 측량 성과표를 이용하여 측점 D의 좌표를 구한 값 중 옳은 것은 삼. 칠십구. 곡선 편각법에 의한 곡선 설치를 하고자 한다. 반지름 오십 미터의 원곡선에서 시단현 오 미터에 대한 편각은 이. 이 도 오십이. 팔십. 식생이 사면 안정에 미치는 효과가 아닌 것은 사. 급경사지에서 수목 자체 무게로 인한 토양 안정. 팔십일. 비탈면 안정공법이 아닌 것은 이. 세심기 공법. 팔십이. 흙쌓기 비탈면에서 토질에 따라 적용 가능한 사방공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모래층 비탈면은 피복토를 객토하지 않고 녹화한다. 팔십삼. 흙사방댐의 높이가 이 점 오 미터일 때의 적당한 댐마루 나비는 삼. 이 미터. 팔십사. 산복 비탈 다듬기 공사 요령으로 옳은 것은 사. 비탈 다듬기로 인한 뜬 흙을 계곡부에 쌓는 곳에 땅속 흙막이를 설계한다.
팔십오. 산사태 복구 시 산비탈 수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떼붙임 수로는 기울기가 급하고 집수량이 많은 곳에 이용된다. 팔십육. 황폐산지를 복구 녹화하기 위한 산복사방 공작물의 주요 공종이 아닌 것은 일. 기승막이. 팔십칠. 콘크리트 양생시 가만히 덮기와 물뿌리기 등을 일정 기간 계속해 주어야 하는 이유는 삼. 물과 시멘트와의 수화작용을 높여 콘크리트 강도를 높이기 위해. 팔십팔. 바쟁의 평균 유속 신공식에서 N의 값이 일 점 칠오인 수로 상태는 사. 큰 자갈 및 수초가 많은 흙수로. 팔십구. 돌쌓기의 시공요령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돌쌓기는 세로줄 눈이 일직선이 되는 통줄 눈이 좋다. 구십. 정사울 세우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정사울다리의 높이는 육십에서 칠십 센티미터를 표준으로 한다. 구십일. 사방댐의 시공요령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계획 기울기는 현재 계산 기울기의 이월 삼일에서 사월 오일을 표준으로 한다. 구십이. 사방사업의 설계 시 공기준의 사방사업 기준에서 산사태가 발생한 산지의 이 차 붕괴 침식 또는 토석의 유출을 방지하고 새로운 식생을 정착시키기 위하여 시행하는 사업은 삼. 산사태 복구 사업. 구십삼. 유역면적 이백 헥타르, 최대 시유량 일 점 영 밀리미터, 육억 이수 영 점 육일 대 최대 홍수 유량은 삼. 삼십삼. 구십사. 황폐계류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유량의 변화가 적다. 구십오. 돌쌓기 방법에 어긋나게 시공된 것으로 돌의 접촉부가 맞지 않거나 힘을 받지 못하는 불안정한 돌은 이. 금기돌. 구십육. 해풍에 의한 비사를 억류하고 퇴적시켜서 모래언덕을 조성할 목적으로 시공하는 것은 삼. 퇴사울 세우기. 구십칠. 누구 침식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 침식의 규모가 작아 경운작업으로 쉽게 제거된다. 구십팔. 계상의 침식을 방지하는 개간사방 공작물로서 일반적으로 높이가 삼 미터 이하로 시공하는 것은 사. 바닥막이. 구십구. 산지의 침식 형태 중에서 중력에 의한 침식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사구 침식. 백. 계류의 반수면만을 축설하여 계상 기울기를 완화하고 산각을 고정하며 토사 유출을 방지하기 위한 행공작물은 이. 골막이.